어디서 이것도 이렇게 많냐?
빨랫감이 밀리다 보니 사용한 수건을 다시 써야 하는 것도 그중 하나죠. 오늘은 미뤄뒀던 빨래를 해볼 참입니다.
어, 뭘 눌러야 되는 거야?
그런데 세탁기 사용이 영 서툴러 보이죠? 전화로 에스오에스를 청해봅니다.
어, 야, 세탁기 파워는 들어오는데 그 다음엔 뭘 눌러야 되는지 모르겠다. 세제를 넣어야 되나?
아, 근데 그 세제 넣기 전에 그 세트 먼저 눌러야 돼요.
어, 헹군 플러스 탈 수도 있는데
네, 그거 버튼 눌러 세 번 누르고 먼저 그 다음에 그 옆에 버튼을 두 번 누르면은 설정 될 거예요.
옆에 버튼이,
그 다음에 온수 버튼도, 물 온도 버튼도 있어요, 따로.
아, 여기 있는데 그 불이 그리 안 가네. 모르겠다. 네가 네가 와서 해 나중에.
아니, 버튼만 잘 누르면 되는데, 그거? 내가 가서 할게. 나, 나도, 나도 그거.
알아서 네가 와서 해.
아, 내가 가서 할게요. 네.
에이, 안 해보던 거 하려니까는 아마 알면 또 별거 아니야 저거. 한 번만 하면 되는데 내가 안 해봤으니까는.
결국 세탁기 돌리는 것을 포기하고 식사 준비를 합니다.
그다음에 그래서 이 인덕션이 이게 파워라고 그랬는데 이거 왜 안 먹냐 이게. 상전 이런 거 안 해보니까 나 이런 걸 몰라. 세탁기에서 <laughs> 돌릴 줄 몰라.
이 난관을 헤쳐나갈 방법은 한 가지뿐. 또다시 전화를 들었습니다.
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 삐 소리 이후 음성.
아들인데 지금 나가, 나가 있기 때문에 사무실에서 아마 업무 보는 모양이에요. 매일 바빠요. 얼굴 보기도 힘들어요.
하지만 믿었던 아들마저 전화를 받지 않으니 요리하기도 글렀습니다. 아들이 간식으로 먹으라며 사다 둔 빵과 과일로 간단히 허기를 채우기로 하는데요.
젊었을 때 내가 많이 먹었는데 나이가 먹으니까는 양이 줄었어.
여든을 바라보는 나이에 푸석한 빵으로 아침 식사를 대신하려니 어쩐지 처량한 기분이 듭니다. 아내가 있을 땐 상상도 못 해본 일이죠.
원래 집 식구 다 해주죠. 해주는데 오늘 같은 경우 뭐가 삐쳤는지 딸네 집에 간 것 같아요. 한 사, 삼, 사 일 된 것 같은데요.
열두 살 어린 아내는 내조의 여왕이라고 불릴 정도로 똑소리 나는 살림꾼이었습니다. 아내의 빈자리 때문인지 집은 더 넓게만 느껴집니다. 세탁기조차 돌릴 줄 모르는 남편을 두고 아내가 집을 나간 이유는 뭘까요?
전엔 월화수목금 오일은 오전에 꼭 등산을 하고 왔는데 나이가 좀 드니까는 몸이 받쳐주질 않아가지고 가벼운 산책 정도만 하고 있어요.
그런데 걷는 모습이 조금 불안해 보입니다. 조심스럽게 운동기구에 올라서 보는데요.
아,
기력이 많이 쇠한 모습이죠.
하는 나라 그 밑에까지 갔다 와봤는데 한잠 자고 났더니 눈 뜨니까 오 일이 지났더라고요. 만약에 잘못돼도 그건 저 위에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그건 운명이 맡기는 거지 뭐.
배우로 또 가수로 누구보다 바쁘고 활기찬 젊은 날을 보냈던 그였습니다.
그 내가 좀 성격이 내성적이에요. 숫기가 없어서 제대로 이렇게 내세우지도 못하고 그래서 아, 성격을 좀 외향적으로 바꿔야겠구나 해가지고 한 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연극반 들어가지고 연극 활동해가지고 내 성격이 많이 개방이 됐죠.
티비에는 어떻게 데뷔하게 되신 거예요?
그 없어진 방송국에서 공채 모집이 있었는데 선배들이 지금 좀 모집이 있으니 얼른 시험 봐라 그래가지고 너는 오면 붙는다 해가지고 시험 봐서 천백칠십 명 중에서 만점으로 제가 일 등으로 들어갔어요. <laughs>
오랜 연극 생활로 다져진 실력에 호감형 외모는 덤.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일 등으로 공채에 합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주연으로 발탁이 됐죠.
제가 옛날에 기록을 남긴 게 있는데 우리나라 키스신 일 호가 정운용 정선희입니다. <laughs> 제목이 키스예요.
근데 그때 당시에는 영화나 티비에서 이게 키스하는 입, 이게 얼굴이나 입술이 닿으면 안 돼. 걸려 심의해. 근데 피디가 자기가 책임진다고 해가지고 경희대학교 가가지고 키스하는 식으로 그 잔디밭에서 수십 카트를 해가지고 찍었는데 방송 나가고 나니까는 난리가 난 거야. 신문에 뭐 난리가 났지. 키스 진짜 하는 거 나오니까는. 그래서 국장님한테 가서 심할서 쓰고.
당시 탑스타였던 배우 정소녀와의 진짜 키스신으로 대한민국 여심을 뒤흔들면서 배우 정운용의 인기는 더 높아졌습니다.
그때 당시에 최무룡, 이순재, 짬뽕이 나타났다고 뭐 소문이 나고 그랬어요. 그래서 나를 좋아하던 누나들이 많아가지고 누나들이 많이 나를 쫓아다녔죠.
그날 오후
왔나? 어, 어, 아니야.
왔어요.
손님이 찾아왔습니다.
내가 살림 안 해봐가지고 몰라가지고.
아니 뭐 나도 근데 이거, 아니 이거 저거 먹은 거는 좀 치워야지 그래도. 아니 이렇게 그대로 있는 게.
아니, 이제 내가, 내가 치, 치, 치면 되지.
응.
<laughs>
아니 식사는 하셨어요?
먹었어. 간단히 먹었어.
음, 잠깐만. 아니 빨래 딴 거 할 것도 없어? 한 번에 다 돌려야지.
그, 걸쳐 있는 것도 그, 그러고.
아이,
이거 수건 여기 이것도, 이거, 이것도.
이거 다 빨아야 되지 이거. 아, 이거 일단 놓고.
방문과 동시에 밀린 집안일들을 척척 처리하는 이 남자.
대충 오셔.
누구세요?
아, 우리 아들. 내가 뭐, 세탁기도 돌릴지 모르고 하니까 내가 일부러 와서 좀 도와달라고 <laughs> 했지. 마흔 살 십이월 이십육일에 나 크리스마스 날 나가지고 금요 오게 했지. <laughs>
늦둥이 아들이랍니다.
일 때문에 자주는 못 오는데 지금 또 상황이 상황인지라 <laughs> 옛날 분들 뭐 다 어른들 다 그러시긴 하지만 집안일을 아예 모르셔갖고 그런 건 좀 해드려야 되니까.
아침 겸 점심을 빵으로 대충 때운 아버지를 위해 제대로 된 한 끼를 차려보겠다고 나섰는데요.
어째 칼 다루는 솜씨가 영 시원치 않습니다.
논란이 될 요리.
왜 논란이 되죠?
너무 말도 안 되게 <laughs> 하고 쓰는 것 같아서.
너무 맛있게 하는 거 아니야?
색깔은 빨간색이긴 합니다.
<laughs>
그래도 얼추 김치찌개의 모습을 갖췄는데 과연 맛은 어떨까?
음, 음, 먹을만해. 찌, 찌개 성공이야. <laughs> 수고했어.
다행히 입맛에 맞나 봅니다.
아들이 처음 찌개 만들어줬는데 기념으로 막걸리나 저기 있는 와인, 저기 와인, 와인 몇 병인데 그 한 잔씩만, 반 잔씩만.
아이, 큰일 날 소리 하시네 또. <laughs> 기분 좋을수록 참아야지.
<laughs> 아니,
그것 때문에 엄마도 지금 응? 잘 비운 건데
아니, 분위기상.
그렇게 분위기 따지다가 응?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우리 둘이 있을 때도 한 잔 마시면 나도 이 집에 못 가.
그런데 반주 한잔 하자는 얘기에 갑자기 싸늘해진 분위기. 부자 사이에 무거운 침묵이 흐릅니다. 사실 며칠 전 아내가 집을 나간 것도 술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?
쭉 떨어지시고 막 그러면서 당연히 저희랑 이제 약주는 안 하시기로 말씀을 하셨는데 어디 모임 가셨다가 뭐 한두 잔 약간 하셨나 봐요. 그게 이제 본인은 티가 안 날 줄 아는데 어머님은 다 아시는 거죠. 그래갖고 하지 말라고 말하는 사람도 스트레스가 크잖아요, 그게. 그것 때문에 너무 어, 마음이 상하셔갖고 지금 잠깐 자리를.
아들이 집으로 돌아가고 다시 혼자가 됐습니다. 어쩐지 더 외로워 보이는데요. 아내가 집을 나갈 정도로 남편의 음주를 싫어하는 이유는 무엇일까?
술은 우리 양이 없으니까, 그러니까 소주 보통 다섯 병에서 열 병, 맥주 열 병에서 스무 병, 양주 한두, 두세 병 정도는 삼백육십사 일밖에 안 마셨으니까. 근데 거의 안 하는데 가끔 오해를 하죠. 아, 늦게 들어오면 술 마시는구나라고 미리 예측을 하니까는 난 사람 마신 게 아니고 그건 안약으로 쓰-, 눌 정도로 이렇게 놓아도 되는 정도로 양밖에 안 되는데 집에서는 술 마시는 걸 그것도 인정이 되니까 저 비-, 비칠 수가 있죠.